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네.
자, 어디에서 연결하신 누구십니까?
네, 여기는 그 부산입니다.
아, 부산입니까?
부산!
네네.
자, 성함은요?
부산에, 네.
아, 부산에 그 삼백육십오 일 팔천칠백육십만 오십이만 오천육백 분 삼천백오십사만 육천 초가 되겠죠. 싱글벙글 해피바이러스 긍정의 에너지를 저를 알고 계신 모든 분들께 들고 싶은 남자.
어? 네.
아, 누군지 알겠다.
어.
주먹이 아닌 손으로 생선 회의 달인데 달인 김정호입니다.
아, 우리 달인 김정호님!
생활의 달인이신, 예.
<laughs>
역시 앞서가는 충북 엠비씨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요즘에 코로나로 인해서 노래 부를 자리가 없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매
네.
그렇죠.
무반주로 노래 연습을 하고 있다가
예, 예.
아, 그러시구나.
다른 데는 보니까 이게 아직 따끈따끈한 노래 해운대 그 사람이 아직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래갖고 노래를 부를 시간도 없고 기회도 없어요.
어.
근데 우리 앞서가는 충북 엠비씨 역시 이동준 가수님의
네.
예, 예.
고향 청주 사랑합니다.
네. 아, 저희도 사랑합니다.
자랑스럽습니다.
달인 김정호님.
정호님,
<laughs>
네네.
이따가 노래하셔야 되니까 너무 이렇게 숨 가쁘게 하시면 안 돼요.
아, 진짜 그렇네요. 그걸 다 깜빡 해버렸네요.
<laughs> 잠깐 좀 릴렉스 하시면서 천천히 갈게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안 그래도 그 해운대 그 사람 오늘도 이거 홍보 아닌 홍보를 해주러 이렇게 나오셨던 것 같은데
천천히 템포를 조절해 봅시다.
네네네.
우리 이동준 씨 그때 나오셨을 때 또 보이는 라디오 보고 계셨었잖아요.
그렇죠. 제가 이제 구독 꽉 눌러갖고 있으니까 시간만 되면 뚝 떠요.
<laughs> 네네네.
<laughs> 시간만 되면은 그냥 뚝딱뚝딱 뜨죠?
네.
네네.
어떻습니까? 재밌게 보셨어요, 그날?
아주 재밌게 그 이일민 그
예.
네.
아들하고 같이
예, 예.
아드님하고.
오셔가지고
예.
네.
아주 뭐 신나게 잘 하시더만요. 그리고 제 말도 살짝 하시던 것 같더만요.
어우. 저희
네. 제가 그때 언급했어요.
정호님 얘기했어요, 안
예, 예.
어, 어, 어.
그래도. 그래가지고 그때 그 이동준 님이 우리
음.
예, 예.
정호님한테 보이는 라디오 보면서 한 말씀 하셨잖아요.
맞아요.
예, 하시더라고요.
짧게.
근데
예.
어.
그래도 뭐 사랑한다 동생아 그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셔야 되는데 그렇게는 못 하시더만요.
네네. 아, 그때 노래를, 아, 맞다. 기억난다. 그때, 아, 그 정호 그 친구가 노래를 좀 못한다.
어,
아, 아, 못한다가 좀 아쉽다.
네, 조금 약하다고 그러죠?
네, 좀 아쉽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때.
예, 예.
어, 정확하게 들으셨네요, 우리 정호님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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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이 나요, 기억이 나요.
자, 그래서 오늘 한 번 더 나오신 게 아닌가 싶고요.
음.
자, 부산에서 이렇게 또 멋진 사나이로 도전해 주셨으니까
네.
네네.
오늘도 잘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두 달 동안 연습을 맹훈련을 했습니다.
그러셨구나.
<laughs>
자, 그럼 저희가 지금 바로 반주 드릴게요.
네.
이동준의 해운대 그 사람, 김정호 님이 도전합니다.
비가 내리면 생각이 난다. 그 사람 생각이 난다.
길선으로 걸어가는 희미한 그대 모습, 그대는 누구신가 이름은 몰라도 해운대 그 사람 같네요. 가지마 가지 마라 애원했건만 바람에 떠밀리듯 떠나간 사람아, 그 이름을 불러봐도 대답 없는 그 사람아, 해운대의 그 사람아. 어디서 우리 본 적 있나요? 만난 적이 있었나요? 처음은 아닌 듯이 낯설지가 않네요. 당신은 누구신가 이름은 몰라도 해운대 그 여인 같네요. 가지마 가지마라 애원했건만 바람에 떠밀리듯 떠나간 여인아, 그 이름을 불러봐도 대답 없는 그 사람아, 해운대의 그 여인아, 그 이름을 불러봐도 대답 없는 그 여인아, 해운대의 여인아.
네, 달인 김정호님의 해운대 그 사람 잘 들어봤는데요. 고모님 어떠셨나요?
네.
두 달 동안 연습하셨답니다.
지난번에 이동준 씨가 여기 오셔가지고 우리 김정호 씨 노래를 좀 잘 못하시는 거로 얘기를 했는데 지금 들어보니까 그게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오, 그쵸.
잘하시는 분 같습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물론 뭐 이동, 저기 이동준 씨보다는 못하니까 그렇게 말씀하셨는지 몰라도
네.
네네.
아마추어가 이 정도 하시면은 잘하시는 거예요.
네네.
오. 와.
야하!
딱 한 군데 해운대 그
<laughs> 네.
어.
사람 할 때 한 군데 거기만 약간 어색했지.
예예.
아, 다른 곳은 잘 된 것 같습니다. 뭐 어디 흐름이 어디 저 걸리는 데도 없고
네.
음.
어, 감정도 아주 많이 실어서 노래하고 또 전화기를 조금 떼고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네.
네네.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어?
아, 그래도 지금 채팅방의 반응이 너무 좋습니다.
음. 예.
노래 구수하네요. 잘하시네요.
예.
노래방 좀 다니셨네요.
근데 말씀도 정말 잘하시네.
어. 맞아요.
맞아요.
네.
말
오토바이 다른 것 같아 입에다가.
엄청 빠르게 말씀하셨잖아요.
수다맨처럼
어, 아다다다 하는데.
네, 근데 들려. 네, 그게 더 신기해요.
다 들려요.
네.
자, 이렇게 첫 번째 참가자 만나봤고요. 두 번째 참가자 전화